파이크를
한번 볼래? 이거? 한번 보자, 보자, 보자.
어,
나 이거 잘 돌긴 했어.
위치부터 봐.
조금 멀어?
그분 풀 있다 얘들아.
두번 프리.
봐봐.
두번 보는 중 우리.
웃어줘? 그냥 웃어줘?
해종아.
두번 잡고. 또 가자고.
보이도 손보는
가보자.
응? 어렵다.
얘도 근데 와드 쉽게 못 박을 거야.
어,
근데 우리 칼라브리 쪽 가야 돼.
아!
죽었어?
와, 이걸 오네.
야, 진짜 건모야.
가. 가, 가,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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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쩔 수 없다.
근데 여기서 끄는 거 조심해 한 명.
어,
리신 1레벨 뭐야?
야, 이거
안 찍었어, 아직. 이 찍을러.
렌즈 있냐?
이거 상대 위치 보고 칼라브리부터.
어, 바탕 가도 될 듯?
아 그래? 아
칼부,
바탕 가자, 바탕 가자.
그럼 나 어떻게 해야 돼?
칼부, 칼부.
볼까?
이러고 우린 bottom 가면 돼.
여기
내가 뭐?
하늘 보인다?
조심해야겠다.
레드 먹어? 이거 bottom 가서 그냥 팔면 돼.
어,
레드 먹게.
우리 bottom 와가지고 그냥 얘 우리가 먼저 안 죽고 그냥 라인 박으면 돼.
근데 나 강타
쌓아서 박으면 돼, 쌓아서.
박을 수 있나?
없거든.
어 알아.
야, 1레벨 맞짱 뜰 생각하자, 이거 얘네 까불면.
어 이거 빼면 좀 좋아.
응. 길게 싸우면 내가 갈게, 그냥. 이거 카밀.
야, 보막 써!
어 나 보막 쓸게. 나 피 좀 빼놨어.
아, 까비. 바로 쓰지.
나 때릴 때 보막 쓸라 했는데.
카밀이 무조건 탈탈로 하겠다, 이거.
응, 이거 카밀 무조건 탈탈 거거든? 근데,
아 이거 다이브 하는 거 맞지?
맞아, 맞아.
언제 박아 라인 이거 어느 타이밍에 해야 돼? 잘 몰라.
닭골 먹고 다이브.
자골 먹고.
그러면 이거 지금 해야 되나?
아, 근데 나 상대 안 되겠다.
응. 칼불 내가 먹어서 안 되겠다.
나 들어간다 라인? 아직인가?
잠깐만, 잠깐만. 자골 이제 먹고.
어느 타임 맞춰야 되지?
최대한 천천히 밀면 돼, 그냥.
아 좀 빨리 밀었다 이거. 나 이거 별로 안 해.
형, 이거 하나 못 먹지?
해야 지금
에?
아, 살짝 빠질래?
텔
해줬다.
이런 빼야 되는 거 아니야?
빠졌어?
탈탔다,
빠져,
어, 빠져, 빠져,
탈탔다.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하지 말자.
응.
이러면 우리 레드 들어왔을 듯?
다시 돌아가.
지하 와다 넣을 수 있냐?
어어. 기다려봐.
나 텔 살게. 이거 카밀이 이제 로밍 한번 올 수 있거든?
야, 카메라 왔다, 카메라 왔다.
못다, 카밀이었다.
왔다, 왔다, 왔다.
일단 칼부 없어, 칼부 없어.
나 갖고는 있어. 가고 있거든?
아 죽겠다. 나 죽은 듯? 아니 나 죽었어. 아 혜종아 너라도.
빠져봐.
혜종아 너라도.
예!
빠져봐.
살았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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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야 카밀 노플 카밀 노플. 살았다 살았다.
아, 맞았어, 맞았어.
카밀 노플 카밀 노플.
이거 우리 거 들어왔어.
카밀 파이크 노플인 듯?
이거 우리 골렘 쪽이야.
카밀 파이크.
음.
카밀 파이크 노플.
카밀 이대로 집 눌렀나?
눌렀다.
아마도 바로 집올 거야.
지금 눌렀어.
카밀 노플.
응.
카밀 파이크 노플? 와, 좆됐다. 끌림 진짜 좆됐다. 아니다, 괜찮다.
아 이게
아닌다?
나 가고는 있거든?
이거.
아니, 좆됐다.
나 미드
나 가는 중.
힐 써줘!
한번 가고 있어.
야!
형, 나 가고 있는데.
됐다.
천천히 해봐.
어 천천히 박으면.
둘 다 노플, 둘 다 노플, 둘 다 노플.
렐 여기 있어.
둘 다 노플이긴 해.
야 빨았거든.
렐 바위게 쪽.
아, 미드 대결 너무 잘 됐다.
야 누가 아까
얘 집이야?
응? 렐 여기 있어.
이거 같다 이거.
형, 빠져봐, 좀 빠져봐. 아, 쟤 있네.
이걸 잡.
아, 나 이거 빨리 잡았어.
할 수 있어?
난 잡았어. 살았는데.
그냥 리신 주려고 저렇게 하나 보다. 나이스.
라인 밀래?
아, 나 애쉬 오면서 밀게 알아.
렐 여기 있어.
아.
그래.
렐 블루 쪽 가고 있어.
나 집. 우리 하나 미드템?
아.
1텔 안 탈 거지? 탈 갈게.
Bottom 살짝 망한 걸지도.
어, 나 텔 안 탈 거야.
bottom은 조금 말리긴 했지.
할지도?
어쩔 수 없어. 말린 대로 해야지. 아, 씨발.
나 상륙하고 들어.
와! 했네. 한 번 더 했네, 이거. 설마 했는데.
카밀 일단 받아 먹을게. 상대 다이브 압박 주려고 할 수 있겠다.
어.
내가 텔각 볼게, top은.
응? 다이브 오면 카밀 노플이긴 하고.
음.
나 원콤은 안 날듯?
와, 이거.
그럼 미드, 만약에 따로 보면 미드 한 턴 받아주라, 이거.
봐줄게.
아니다, 다이브 아니야.
아, 렐 보인다, 렐
다이브야.
까비.
보인다. 아, 렐 보여.
와, 톱날 담가면 너무 센데?
나 한 턴 봐줄 수는 있어.
차이 많이 나.
렐 방금 두꺼비였다.
야, 이번에 넣고 다이브 할래, bottom?
이거 나쁘지 않은데?
나는, 파이크 가서 될 것 같아.
이거 파이크 집이거든?
이거 나 오는 타이밍에. 하자.
음.
이거 애쉬가 탱해야 될 듯?
음.
여행하다가 그냥 알아서 잘 비워볼게.
음.
아, 하자.
야, 우리 하나 내린다, 우리 하나 내린다.
해야 돼.
가보자, 가보자. 빨리 가자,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빨리 가자.
바로 하자.
해야 돼. 이거 잊었어.
간다이!
빼봐, 이제 빼봐. 잡아, 잡아.
탱크, 탱크, 탱크!
잡아, 잡아, 잡아.
우리 하나 내렸어, 우리 하나 내렸어.
나이스!
아, 빼자.
레, 아래.
쭉 빼자. 쭉 빼야 되는 거 아니야?
레, 아.
파이크.
맞아, 맞아, 맞아.
살려주세요.
레 bottom이야. 야, 라인아.
쭉 빼는 무빙.
파이크 미드 할 수도 있다?
우리 하나 이거 수정체만 터뜨렸다. 오케이, 오케이.
나 집 갈게.
난 집 짓는다.
아, 중거리까지는 해야 돼.
카드 다운 중.
씨발. 이게 어디야?
야, 이거 규민이 조금, 아,
잡았어?
Nice.
아니, 나 이거 해야 돼.
아우, top nice.
Bottom 렐레레.
여기 렐 보인다?
아, 근데 라인
mid도 되게 너무 잘 됐다.
규민아, 진짜 죽으면 큰일 난다,
이거 라인.
괜찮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확실하진 않은데, 미안하다.
아, 죽었어, 죽었어.
웬만하면
오, 살겠다.
오! 할만한데?
아, 살아, 살아, 이거 살아.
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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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아, 나 이거, 딴데?
배리어도 있어, 살았어.
아, 못 잡겠다. 나 배리어 있어.
파이크 죽었다!
아, 아, 어땠어,
나이스!
야, 나 봐줄 수는 있거든?
이거야.
어, 한 번 더 낚시해볼 만한데, 규민아?
오케이, 너 믿는다잉.
아, 믿어, 믿어. 자, 드레이븐 이거 화나가지고 이거 올 거야.
얘 일단 노플임, 노플.
어.
야, 근데 라인 필요할 때 콜 좀 해주라, 올게요, 그거.
mid mana 별로 없고.
아, 이거 라인 지금 슬슬.
여기 있나? 없네?
없어, 없어, 없어. 밑에 땅굴로 빠져, 땅굴로.
아, 땅골이다.
아, 저 있네.
천천히 해야 될 듯? 나 일단 블루 칠게, 이러면.
어.
응.
그냥 이거 라인 그냥 빨리
이렇게 보였어?
아, 이 라인 다 집 가야겠다, 나는 이렇게
밀고 가자, 우리끼리.
아.
되면.
파이크 지금 미드 한번 가를 수 있겠다. 기둥신으로.
오케이.
파이크 바꿔 올 거야, 파이크.
파이크 기둥신.
어차피 근데 우리 하나 상태 너무 별로라서.
이거 다이브 안 돼?
좀 빨리 왔어?
라이브. 바텀 다이브. 렐플. 포커싱.
아,
야, 드레이븐 노플이야.
세븐 노플.
아, 씨발 죽었다.
잡은 듯?
다 노플이긴 한데 렐 위에서 이제 올 거야. 이기냐?
아.
이거 살짝 된 거 같은데, 형아?
아니야, 이거 나쁘지 않아. 쟤네도 드분 계속 죽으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아니야, 이 게임 초반에 안 끝나?
쟤 노플이긴 한데?
야!
아, 근데 콜 좀.
야, 이거는 선열 나오냐 설마?
렐로.
안 나와, 안 나와.
전혀 안 나올 것 같은데.
그건 안 나와, 그건 안 나와.
돈 좀 기다릴게, 나 이거.
너가
이거 렌즈 한번 돌릴게.
이거 bottom 바로 뛴다 할래. 조심해라.
안 나와.
존나 도망갈게.
노플 렐.
와, 야, 기동
이거 무빙을.
이거 한 턴만 살 수 있는.
쳤어. 아, 진짜 너무 빠르다, 얘.
아, 까비.
아이씨.
왜 아깝다.
다 꼬라져 지었어.
뭐야, 왜 바로 안 빼냐? 그거 내가 못 먹을 줄 알고 그랬지, 채굴.
어?
머리 계산한 건데.
아, 맞네. 그래도 파이크가 조금 더 늦을 줄 알았어.
아, 맞아?
아, 근데 생각보다 빠르네?
아까, 내려와서 아.
나 미드 라인 받아야겠다.
다이브 바로 칠라나?
야, 내 살짝 보자.
이거 카밀 텔 돌았어.
아, 이거 노플이야?
갈게.
너 한 번 못
파이크 계속 먼저다? 생각하고.
아니, 가.
아, 아.
잡았어, 잡았어. 잡을 수 있니? 알았어.
나이스.
top쪽 지금 주도권 있어.
용쪽 나갈게. 용 치고 있을 수도 있겠다. 바로 나갈게.
에이, 한,
야, 용
나 이거 라인하고 가야 된다.
용치면 궁대.
주고, 잠깐만, 용.
아.
볼게. 안 쳤어?
용 바로 칠게, 그럼.
이 용 우리가 쳐도 돼. 나 궁대.
아, 바로 칠게. 렐 위야.
효정아, 나 이제, 나,
쌍각 봐도 되고, bottom? 이러고 가자.
이거 카밀 집 돼.
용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근데 용하자, 그냥 확실하게 용하자, 사이언 땡기고.
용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용하고. 그냥 확실한 거야, 확실한 거.
아.
해도.
너도 와야 돼, 규민아. 애 싸움 볼 수도 있어.
돌아서.
나 갈게, 나 갈게.
나 살짝 한턴 뺏기게.
나 공 갈 수 있어. 나 공 갈 수 있어.
아.
아.
너 얼마나 먹었어?
일릭선으로 봐.
얘네 다 노플? 아, 다 풀 있다, 이제. 이거 전령적 확실하게 다시 할래?
이런 아래 그냥 뚫을래? 아, 그냥 bottom 받자, 그러면.
지금 뚫어도 될 것 같아. 우리가 레벨 더 높아서도.
가자, 그럼.
아, 여하튼.
나 궁 있어가지고 혜종이 불려도 내가
아, 맞다 해줄게. 여기 만들어주고 나 갈게.
이거 카밀 텔 있어.
카밀 테릴 때 형들.
일로 갈게. 사이드 살짝 봐.
아, 이거 타워밖에 안 돼.
나 간다.
아, 좋아.
아이.
대박.
나 150원 만년설이.
나 두 캔 먹으면 6이야. 아, 선율이야, 선율.
카밀 전령 타이밍 맞춰서 집 가려고 하고 있다.
두 캔 먹으면.
미드 파이크 조심하고.
아, 아.
파이크 좀 오래 안 건다.
파이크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아니, bottom만 올 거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근데
여기 있어.
나만 bottom.
미드 대기가 너무 잘 돼가지고.
나 그냥 올라갈게, 다.
내가 이거 파이크 가면 걔 죽어야 돼.
어, 알아서 살게, 우리.
필요한 말하고 나 지금 늑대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라인 한 번만 다이브만 봐줄래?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 지금 가도 돼.
아니야?
다이브 안 당해.
늑대 먹으면서 볼게.
나 이거 집 갔다 오면 그냥 구독 끝나긴 한다.
괜찮아, 괜찮아.
응.
아.
지금 괜찮아.
top도 지금 카밀이 집 가야 돼, 무조건.
야, 얘네가 좀 프리하게 움직인다, 이제.
이거 오리아나 안 오면.
우리 라인 그냥 함부로 못 민다. 어쩔 수 없어.
나 만년설이 떠서 미드 더 세게 할게, 그냥.
야, 그럼 한 턴 나가자.
응.
나 붙어줄게.
이거,
뭐 안 되긴 해, 우리. 그냥 위쪽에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카밀 텔 탄다. 상대 지금 전령탐 잡았어.
렐 위야, 렐 위야, 렐 위야.
아, 6레벨?
어차피 bottom 라인.
여기에 바이게 한다, 렐.
아.
아, 나 이거 도와줄게, 도와줄게.
공대.
이거 렐 노플이라 렐 먼저 봐도 좋아.
공대.
나 이거 원코어라 진짜 내가 개세긴 해.
나 공대.
렐 노플이야, 노플이야.
안줘.
아, 풀 있어, 풀 있어, 풀 있어.
노플이야, 아니야, 노플이야.
나 보자, 보자.
걔 마공점이야, 풀 있다고.
그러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바로 칠.
왜 11로 돼 있지?
부셨어?
뭐야, 이거.
아,
야,
인정?
예, 나온다.
나 이거 오리아나 no궁.
아니, 5대5야, 5대5. 나 살짝 모습 안 보여줄게.
듀군도 왔어.
방심해도. 모습 안 보여.
오리아나 no궁이야, 오리아나 no궁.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빠졌어?
천천히, 천천히.
빨렸다! 칼 빨렸다!
치면서.
칼 빨렸다!
카밀 봐, 카밀 노플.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앞에 볼게?
쪽 봐.
천천히 앞라인 봐, 앞라인 봐, 앞라인.
막았어, 막았어?
생각할게.
아, 부상이다.
파이크 볼래?
카밀 노플. 앞라인 봐, 앞라인 봐.
나 이거 이스킬 맞게, 이스킬 맞게.
천천히, 천천히 빠져. 스텝 보자,
오리 노플?
카밀 노플, 오리 노고, 오리 노고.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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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오케이, 그만, 그만.
전령 바로 칠게.
어.
나 뺐.
나 bottom 갈 준비할게. 또 해도 되고 해도 돼.
이게 나 줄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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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나 갈 거야, 말.
그냥 나 미드 한 턴, 볼게.
봐봐.
우린 전령 간다잉.
어? 살짝 볼만하다.
카밀 미드고 노플이다.
나이스. 이러면 잡았다. 잡았다.
예, 살짝 나와.
잡을만한가?
나이스.
이게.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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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봐줘. 살짝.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봐줄게.
응.
타.
얘네 카밀 방금 노플에 정글 노플.
애쉬만 봐주라.
나 집 갔다 올게.
아, 얘 먹었다, 먹었다.
근데 bottom 라인이 많이 핫하치긴 하네.
이러면 돼. 카밀 플에 릴플 빠졌어.
카밀 렐 노플.
아, 궁으로 다 먹었으면.
이거 상대 이니시 걸면 드레이븐이랑 오리아나 딜 못 넣게 할게.
아, 근데 드레이븐 템
아.
오케이.
괴물인데? 해줘봐? 잠깐만.
근데 저 두 분 노플이야, 두 분 노플.
그분도 방금 틀렸어?
내 이 스킬 피했잖아, 쟤 플루.
확인.
오케이.
두 분 노플이야.
파이크도 봤다, 파이크도 얘들아.
야, 두 분 정 없으니까 이번 타 잡아보자, 이거.
파이크가 노플이라고?
다 썼어. 이 플래시로 들어왔어.
그냥 다 노플이라 생각하면 돼.
렐도 쓰고.
오리아나는 프리겠다.
나 이제 공 돌았다잉?
미드만 안 썼어, 미드만.
얘들아, 한타 때 싸움 열리면 딜러 볼 건 무조건 얘가 해. 템 보이지? 3일째 분할?
이번 애쉬 한번, 이번에 잡자.
1막 나오고.
내가 맞아줄게.
렐도 봐주긴 할 거라서 지인이 선턴 잡고 올 때 하는 게 가장 이쁘긴 할 듯?
지금은 오리아나 턴이긴 해.
그럼 나 미드 바로 내려갈게.
어.
한번 참을게. 이거 한번 참을게.
여기 렐? 렐 보였어? 여기 렐 들어온다? 때려놓고? <clears throat> Bottom 타워 칠라한다.
이번에 좀 견제하긴
응.
나
카멜 텔 없어.
확인할 거야.
카멜 텔 없어.
뒤에 있어, 괜찮아.
아씨, 스킬 누르지 말걸.
야, 이거 역으로 봐도 돼. 나 뒤에 있어.
아, 이게 빗나가?
나 뛰는 중.
볼게.
이거 나만 선턴이긴 해.
미안하다.
이거 오리아나 못 가.
봐봐. 그냥.
때려.
그리고 그냥 도어도 뛸, 이름 나 그냥 시야 줄게, 형들.
야.
나이스, 대학해.
카밀 한 턴, 아니다. 카밀 미드 안 갈 거야. 궁 없어. 내 생각엔.
괜히 들어쳤나?
이렇게 나와 맛있고요.
방금 미쳤다.
내가 못 먹어.
라인 먼저 해줄게.
잠깐만, 지금 카밀 안 보인다. 카밀 안 보인다. 카밀 안 보여.
아, 조심할게.
카밀
이제
아, 렐 여기
아까 bottom에서 보이긴
보여야 돼.
있다, 렐 여기 있다.
했었어.
이제 top, 이제 top, 이제 top 됐어, 됐어.
정변 한 칸만 떴던가.
Bottom 한번 먹자, 이거.
한 칸 먹으면 나 몰락 나와.
나, 앞에만 써줄게.
카밀 top이고, 나 이거 미드 한번 갈 수 있긴 한데.
나 때려줄게.
때려, 때려. 여기까지 하자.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그냥 지켜, 타워만 지켜주는 거야.
이거 미드 개피.
야, 이거 여기서 한 번 더 대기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올 것 같지 않냐, 그냥?
애매한.
와드가 있으려나?
아, 이걸 받을래?
여기 그냥 올 것 같은데?
그래?
한번 보던가, 그럼.
한번 해봐.
아, 렌즈 10초거든?
핑크로 써줄게.
야, 이거 각이다, 이거.
아, 이거 올 것 같아, 이거.
mid 파이크 하려한다.
그냥 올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미드 어차피 별로 없어가지고 집 노릴 듯?
렐 여기야.
오케이. 이거 용탄 보자.
칼리 성공으로 해야 된다? 나 궁 17초?
나 이제 top 주도권 지금 줘야 돼.
아, 야, 이거. 야, 1초, 1초, 1초.
싸우면 손해봐.
야, 9 1초, 9 1초.
어.
간다. 가자, 가자. 빨리, 빨리, 가. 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너무 뻔하잖아, 이건.
야, 뺄게.
인정?
야, 전령석 깨져.
Bottom 부르자, 그냥.
타워까지 밀고 있다. 야, 이거.
깨져, 깨져, 깨져. 렐 미드야.
야, 상대 3일 텔 어떻게 돼?
이거 깨져, 깨져.
카밀 2,
미드 텔 있을만해.
야, 지인아!
30초?
잡았어. 우리가 잡았어.
아, 잡아줘.
맞지?
카밀 텔 이제 곧 돌아.
아, 저 알고 있는데?
어, 알고, 맞아, 봤나 보다.
그러게.
다시 그리고 내가 볼게, 내
이러고 정비하고 용 바로 칠게.
아.
그냥 나
예, 정비하고요.
사이드 누구야?
용 혼자 바로 칠게.
탑이야, 뭐.
뭐야, 에드 형, 나 여기 디테일 한번 볼게, 이거.
오케이.
시간 좀 끌어줄 수 있나?
카밀 노플이야?
이거 끌, 이러면 들어올 듯?
야, 이거 근데 렐 여기 있다. 렐
갈게,
아, 렐 여기.
이쪽이야.
갈게, 갈게. 아, 갈게, 괜찮아.
텔.
나 이거
나 맨 한번 써주긴 할게.
카밀 노플이야, 카밀 노플이야.
강력순간이동이라.
카밀 노플?
아.
나이스, 잡았다.
공 있어, 공 있어.
아, 잡았어.
저기요? 나이스. 나 집 갈게.
야, 이대로 밑하고 바텀 아무나 가.
나이스. 얘들아, 우리 용싸움 한 번 더
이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봐줘야 돼?
용 먹었어, 용 먹었어.
아, 이거 어차피 이거 사이온이 가서.
응, 내가 붙을게.
우리가 미드로 가고 top 힘주면서 하자. 미드 힘준 다음에 top으로 가자, 이제.
미드랑 top 힘주면 돼.
여기 레 있다.
너 상대로 들어갈게. 파이크 여기 있다.
아,
그냥,
아, 상대 레드 별로 안 좋아 보이긴 한다?
그럼 집 지을게.
상대는 별로 찍고.
어, 미드 갔다가 그냥 top 가는 게 나아.
아, 오케이.
궁 10초?
이번에 나 한타만 기다려줘.
아.
여기 와도 없을 것 같아.
미드 궁 한 번 6초?
압박만 하고 나 갈 거야, 이거. 상대 오.
어, 나도 이거 궁은 안 쓸게. 다 안 나온다.
나 다시 이거 앞에서 푸시하러 갈게.
아.
어.
진짜 두꺼비 있었냐?
네 번, 네 번, 네 번, 네 번 뛰었어.
아유.
안 되네.
아비.
이거 오리아나 위치 안 보인다, 오리아나.
아.
이제 다시 라인 가면 돼.
조심하자, 이거. 우리
뭐야.
다시 라인 가면 돼.
그냥 사일러스 오는 턴만 하자.
야, 기다리자.
야, 이거 상대 블루 좀 해보자,
야,
이거를.
다음
우리 리신하고 쌀 있는 턴만 기다려.
아, 근데 이거 푸시하러 오는 거 이거.
내가
카밀 뒤에 있을 수 있긴 하거든?
어, 그냥.
아, 카밀
아.
카이 봤다?
생각을 할게. 말이 안 돼.
카밀 됐다?
아,
이제 돼.
화면 아래.
아니,
뭐 해줬어.
나 미드 나 미드.
아래 뚫자.
나랑 카밀 서로 텔 대고, 카밀이 그냥 궁 원콤만 조심해.
이거 레 아래인 것 같아. 야, 이거 우리 바로 바꿀래?
궁 괜찮아.
진아? 나 여기. 내 집 봐봐.
아, 나 리신 아직 안 돼.
아, 지금 우리 리신 블루 갔어. 리신 블루 가는 거 보였어.
여기
카밀 텔 타러,
바로 봐봐.
파이크 움직인다?
카밀 텔 타러. 아, 야, 카밀 못.
아,
파이크가 먼저 뛰었어.
야, 못 뛰고 가, 못 뛰고 너무 깊으면 그분은 안 가. 이거.
괜찮니?
아, 와드 있었다.
아, 죽었다.
아, 네, 둘.
아, 까비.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우리 이거 보자, 이거.
야, 말 오리아나 플 쓴 거 아닌가?
어, 불쓴 것 같은데?
나 파이크 노플이야, 파이크 노플.
아, 나 이러면서 갔어야 돼. 아.
우리 페이스대로 하면 돼.
파이크 이쪽에 있어. 상대 내쪽 본다.
야, 천천히, 천천히 가볼래, 천천히?
걸렸다.
나
왜 미드
아, 나
빠졌어.
많아?
나 여기 있네.
갈게.
나 빠졌어. 나 빠졌어.
야, 나 듣고 파이크 볼게. 내 위치 봐봐, 내 위치 봐봐.
나 궁 없다, 해종아, 나 궁 없다, 미지 마.
알았어.
상대 이니시.
나 가는 중.
네,
싸우자, 싸우자.
한편 얘부터?
kiting 할게, 천천히. 카밀 노플이야.
아,
네, 해봐, 해봐.
얘부터 보자. 얘부터 보자.
하나 볼게. 나이스, 두 번.
앞에 드래븐, 앞에 드래븐?
가.
나이스.
두 번 잡았어. 이거 파이크 궁 쓰고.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카밀 노플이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이거
카밀 노플이야.
바로 가자.
하고 바로 가자. 이거 하고. 봐주고 바로 가자. 바로.
잡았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일단 바로 가자.
나이스.
아, 미드라인 하면서 갈게.
바론 그냥, 나 없이도 될 것 같은데, 나 bottom 밀면서 tel
어, 너
잠깐만.
볼게.
템포로 와.
테리스가.
얘네가 나오면 나 tel 볼게.
어, 바로 바로 치게.
아, 그렇게 하자. 야, 오면아 있다, 조심해라.
애쉬는 미리 와. 잠깐만.
나 어떻게, 나 풀 있어.
상대 본다.
뭐야, 물렸어?
씨발.
뭐야,
바닥.
이거 바론 안 돼.
이러면
이런
바론 안 돼. 바론 안 돼.
애매한데?
바로 안 되겠다.
야, 빨리 와, 이러면 진짜 이러면 바로 안 되겠다, 얘들아.
이러면 애매한데?
아, 안 돼, 안 돼.
줄 건져, 줄 건져.
얘 노플이야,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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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맞췄어?
얘는데, 얘는데.
나이스.
여기까지. 야, 라인도 보자, 일단.
괜찮아, 괜찮아.
아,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오케이.
야, 여기 핑크, 아, 그건 아니고.
야, 하고 빠질게.
야, 이거 전령으로 근데 미드 한번 역으로 밀 수도 있어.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미드 우리 집 봐줘.
그거는.
이거 카밀 텔
네.
방어 한 번만.
나는 top 갈게.
이거 사인이 집 갔다가 미드 한 번 봐줘야 될 것 같아.
내가 미단 바로 게. 내가 받으면 돼.
애쉬 보임. 이거 카밀 텔 되니까 빠질 생각도 하고.
이거 렐 있어, 렐 뒤에. 렐 집은 다 있어야 돼, 근데.
형, 나 여기로 한번 돌아볼게. 어때?
어.
조심해라. 그거,
내 위치 안다?
카밀 텔은
형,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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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아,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아.
내 위치 알고 있다.
이번에 파이크 풀 빠졌고, 렐은 방금 쓴 듯?
너 집 한번 갔다 올게.
이거 이제 리신이 사일러스랑 같이 bottom 쭉 밀고 합류한 다음에 바론 치면 돼.
아랫바에게, 예, 살짝 봐줄게. 얘 미드 전령한다, 이번에.
나 궁 5초.
사이클.
한번 볼래? 이거? 한번 보자, 보자, 보자.
어.
나 이거 잘 돌긴 했어.
위치
조금 멀어.
그분 풀 있다. 얘들아.
두번 프리.
봐봐.
두번 보는 중 우리.
궁 써줘?
야, 공 있어. 해줘.
궁 써줘?
두 번 잡고.
아, 이거 궁, 앞에 궁 볼게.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해준이
맞춘 거
나 가고 있어. 나
근데.
같은데?
가고 있어.
맞춘 거 같아.
가비, 가비.
파이크 맞췄어?
천천히 보자.
어.
바로 가도 돼, 바로 가도 돼, 바로 가도 돼.
네.
후원이다, 쟤.
렐 노플에, 아니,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바로
렐 노플에 필요 없어.
가자.
좋은데?
바로 가자.
바로 좋아.
렐 노플이라서 싸움 봐도 돼.
응.
치면서.
대종이라 궁각이 안 나온다. <laughs>
그냥 치면서 싼 거 보자.
어.
나 이거 빨리 tel 타고 올게, 그럼.
어.
야, 뒷대각도 예뻐.
야, 잠시만, 잠시만, 봐줘, 봐줘.
맞아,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오리 공간다.
이거 우리랑
아, 뭐야, 궁 안 보였어.
3번, 3번, 3번.
모션이. 풀 있는데.
해야겠다, 이런 거.
나 안 죽으니까 천천히. 이거 파이크 노플이야.
싸움 뭔가 빠르게.
살짝 가볼게.
미드 지키.
이거 살짝 카메
나,
포커싱 나가는 상대.
선혈로 한 번만 빨아줘.
좋은 거 같은데? 싸움? 싸움 좋아, 얘들아. 싸움 좋아.
조냐 있어, 우리. 오레나
아, 이거
오리공 없어?
노궁이야.
잠깐만.
오리공 없어? 카밀 온다?
그냥 내가 무릎에
아, 씨, 카밀.
카밀 풀 썼어.
천천히 가보자.
야, 이거 잡으면 돼.
아, 이 형 왜 이렇게 잘해.
잡으면 돼.
풀 썼어.
오지마, 오지마.
우리 하나 조심.
얘들아, 드분 이제 태어났거든?
드분 궁?
아, 씨.
야, 드분 거의야.
드분 공대?
드분 왔어, 드분.
드분 공대? 여기 와드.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드분 있어.
안 하냐, 안 하.
아, 이거 쏘리.
어우, 야,
들어가고.
에반다,
잡았다.
까비.
이거, 우린 빠지자. 내가 미드 안 봐도 되겠다?
아, 맞아. 용 1분 40초?
카멜 노플.
응? 카밀 노플. 용 1분 30초. 이거 bottom 라인 좋거든?
음.
우리 부활하면 다 같이 미드 쭉 밀고 바론 압박하면 끝나.
용도 전이다고.
레드도 먹어라요.
3일 노플이고 쿨 거의 다 쓴 듯?
응? 나 이거 시야 쪽 도와주러 갈게.
용 1분이야. 응.
아.
상대 지금 바론 쪽으로 다 몰리고 있어. 나 먼저 갈게.
아, 파이크 미드.
아, 이거 파이크 스톤 샀어.
아, 용 1분이고.
응?
아. 드브레이브는 아직 폰이 있어, 얘들아.
아, 얘네 용, 우리 용할 때 쟤네 바로 하는 거 생각하자.
그거 인자로.
top 정리할게.
아, top 정리해야 돼.
나 아래 바로 될게.
그래.
그냥 용하는 게 나을 듯? 1분 뒤에?
아, 용 쪼가자, 천천히.
카밀 혼자야, 카밀 혼자야. 그리고 오레나 텔 돼. 나도 텔 되고. 봐도 돼. 우리가 카밀 봐도 상대 바론 못 쳐.
아,
이거 잡으면 좋겠다.
근데 나 bottom 라인 밀게.
응?
아, 내가 봐줄게, 앞라인.
집 가도 되나?
집 갔다 와도 돼.
이거 시계로 한번 빨게. 우리 하나 노플 같은 거.
응? 아, 카밀 봐라, 카밀.
여기 아래 한 명 있다. 카밀 살짝 미드 올린 듯? 이거 조심해라, 미드 쪽.
이거 우리 사이온 텔 있긴 해.
아, 카밀도 붙은 것 같아, 미드.
지금 상대 다 집 갔다가 합류하거든. 이거 미드
조심해라, 여기.
이번 미드 한번 다 같이 하던가, 우리.
형, 애쉬 매 있어?
어, 하자, 하자.
지금
있어.
다섯이야?
매 있어?
나 이거 돌긴 했어, 형들.
떴어, 떴어.
야, 요즘에
카밀 여기 있다.
카밀 먹었다?
지금.
물리면 안 된다?
나 이거 돌긴 했는데, 나 돌긴 했는데.
야, 빨리 빨리 빨리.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천천히.
좀, 어.
이거 드래곤 갑시다.
드레이븐?
아.
두 분! 얘들아. 아, 나 궁 있어, 효중아.
천천히, 천천히.
이거부터, 이거부터.
드래곤 노플. 앞라인 볼게.
유민아 옆에?
나 괜찮아.
궁사, 그냥 궁사 줘.
솔직히 있어, 솔직히. 아, 궁 써줄게. 궁 바로 써줄게. 궁 살려줘!
카밀 노플이야? 카밀 노플이야.
효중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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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네, 했어.
가봐. 미드 가자, 미드 가자, 미드 가자, 미드 가자.
나이스!
아이사.
야, 드래곤 바로, 드래곤 바로.
드래곤 풀 빠졌어.
아, mid, mid, mid.
안 끝났잖아.
가면 끝나버려.
아, 그냥 게임 끝내면 끝날,
아니야, 끝난 거 같은데?
끝나버려.
게임 끝날 수.
아, 이거, 끝나보네,
끝난 거 같긴 해, 내가 봐도.
끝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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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봐.
해보자.
아.
이거 노플.
좋아, 나이스!
가자.
좋았다. 야, 효중아.
아니?
칼리스타 좀 괜찮았지, 이 판.